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어제 박윤자 집사님 수술하셨는데 제가 결과를 아직 듣질 못했네요. 잘 되셨으리라 생각을 하지만, 네. 자, 오늘 성경의 말씀 야고보서 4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1절 시작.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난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싸움이 무엇이고 다툼이 무엇일까? 그 말이 그 말 같은데 원어적으로는 싸움은 전쟁, 큰 싸움을 말하는 거고 다툼은 작은 싸움을 말하는 것으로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큰 싸움이든지 작은 싸움이든지 싸움의 원인이 어디서 나타나는가? 생각이 다르고 주장이 다르고 기질이 다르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하지 않고 정욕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욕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번역되기를 일시적인 향락, 쾌락 이와 같은 말로 번역되어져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경적으로 보면은 그 정욕이 뭔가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되기를 원했던 그 에덴의 그 마음, 하와의 아담의 그 마음, 그 마음이 바로 오늘 성경 속에 말하는 인간의 정욕, 바로 하나님과 같이 되어보려고 하는 그 마음, 하나님 없이 살아보려고 하는 그 마음. 정욕은 뭘 더하려고 하는 마음이 아니라 근본은 하나님과 같이 되어보려고 하는 마음, 하나님을 무시하려고 하는 마음, 그게 정욕이다. 그 말씀이 옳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여기 무슨 말이에요? 욕심을 내도 얻지 못하며 오히려 미워하고 살인까지 한다. 그 말씀이죠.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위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왜 다투고 싸우는가? 욕심을 내서 욕심을 낸다고 얻고자 하는 것을 얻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오히려 그 욕심 때문에 시기하게 되어지고 욕심 때문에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미워하는 일은 남을지 모르지만 욕심을 부린다고 얻고자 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 그 말씀이 오늘 성경의 말씀이에요. 시기에도 취하지 못한다. 시기하다가 이르지 못하면 싸움과 분쟁만 일으키지 아니하는가. 그래서 너희들이 다투고 싸우는 일이 벌어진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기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맨 마지막 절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얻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욕심이 적어서가 아니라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즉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요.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그는 욕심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얻고자 하는 것은 무엇을 기쁨을 얻고 만족을 얻기 위해서 그것을 구하고 그것을 더하려고 하는 마음인데, 그것은 욕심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함으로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다. 그 말씀입니다. 이어서 3절입니다. 그 유명한 말씀 시작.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구하면 주시는데 그 구함이 정욕으로 구하게 되어져서, 그래서 잘못 구하기 때문에 너희가 구해도 얻지 못한다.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이 말씀이 어떤 말씀과 연결되어지는가? 마태복음 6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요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즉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구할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하나님께로부터. 그 말씀이 마태복음 6장에 있는 말씀이죠. 우리가 무언가를 구한다고는 필요하기 때문이고 무언가 만족하기를 원하는 것이지만 무언가를 얻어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만으로 우리의 삶이 만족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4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간음하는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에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여기 간음하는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왜 갑자기 또 간음하는 여인이 나오고 있는가? 오늘 이 간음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우리의 살아가는 생활 속에 간음하는 그런 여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영적인 간음, 간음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 온전한 사랑을 온전하게 나누지 못하고 한눈 파는 게 그게 간음이잖아요. 사랑의 관계 속에 온전한 사랑을 나누지 아니하고 다른 것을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 다른 것에 대한 마음이 그 마음에 머무르고 있는 것이 영적인 간음. 그것이 바로 두 다리, 양쪽 다리, 이것도 저것도 그런 마음이 있게 될 때 세상도 하나님도, 세상도 하나님도, 하나님도 세상도 함께 더불어 찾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이 간음의 모습. 그래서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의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게 하는 것이니라. 하나님과 원수를 맺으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맺으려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러나 세상과 벗된 삶을 살아가려고 하면 그것이 하나님과 원수 맺는 것이 된다. 하나님과 원수 맺으려 살려는 사람은 없지만 마음이 세상에 뺏기는 사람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멀어지고 있다. 이런 말이 가능할까요? 누군가를 사랑하는데 절반만 사랑하는, 아니 누군가를 사랑하는데 90% 사랑하고 10%의 마음은, 10%의 마음은 지금 다른 데 마음이 있다. 다른 남자, 다른 여자를 사랑한다고 하면은 그것이 사랑일 수 있을까요? 사랑의 속성은 이것 아니면 저것이고 100% 사랑하는 게 아니면 그 사랑이 아닌 것이죠. 이것도 사랑하고 저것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사랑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이것도 절반 저것도 절반은 없어요. 사랑에는. 이것만 사랑하면, 이 사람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면 다른 것은 사랑할 수가 없는 게 사랑의 속성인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세상도 조금 사랑한다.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다. 그 말씀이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 그래서 주님 뭐라 그랬어요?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100%의 사랑을 원하신다. 그러기에 그 다음 말씀을 또 보십시다. 5절의 말씀인가요? 5절 시작. 너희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시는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말로 생각하지 마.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하나님 다른 것을 사랑하거나 다른 것을 우선시하는 것을 우리에게 용납하지 않으신다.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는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되 시기하기까지 사랑하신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 인생이 아무것도 아닌데, 오늘 성경으로 말하면 안개와 같은 인생이 우리들의 삶인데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시기하기까지 사랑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마음으로 사랑해 주신다. 누구를? 우리를. 하나님이 그렇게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 너희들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는가? 하나님은 우리를 시기하기까지 질투나기까지 사랑해 주셔서 온전히 나만 사랑해 주시는데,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은 왜 하나님이 나를 시기하실까? 시기하기까지 사랑하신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비록 우리가 필부 필모의 인생을 살고 부족한 것도 많고 실수도 많고 연약함이 있는 사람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대면 대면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기하기까지 사랑하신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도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시기하기까지 사랑. 그 연약한 인생, 부족한 인생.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말은 나를 사랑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되는 게 아닙니까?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부끄러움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나를 지어주신 분이 하나님인 것을 깨닫고, 내가 세상에서는 못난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그래도 쓰시고자 원하시는 일이 있어서 그 어떤 날 내게 생명을 주시고 내 몸을 덧붙여 주셔서 오늘까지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는 것을 오늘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다음 말씀 6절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다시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갑자기 처음에는 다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더니 그 다음에 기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더니 그 다음에는 또 겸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이 따로따로의 말씀이 아니라 연결되는 말씀. 우리가 사람이 욕심이 많고 교만이 있어서 얻고자 하는 것을 얻음으로 만족할 수 없다고 하는 말씀을 이미 드렸어요. 그래서 다툼이 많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 분쟁이 생긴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인간은 뿌리가 교만하기 때문에 얻고자 해서 만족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할 수 있어야 진정한 만족을 얻을 수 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누가 받는가? 교만한 사람은 받을 수가 없어요. 겸손한 사람이어야만 받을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원하는데 그 은혜는 받고자 원하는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니라 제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무익한 종인가를 깨닫는 사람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고 누리고 살아갈 수 있다. 오늘 찬송가를 405장을 불러주셨는데 제가 23장도 한 번 더 부른 것은 우리가 늘 기억하는 말씀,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만 개의 입이 있어도 다 할 수 없는 게 하나님의 은혜다. 근데 그 만 개의 입이 있어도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는 만 개의 입을 가진 사람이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아니에요. 내 안에 만 가지 죄를 깨달은 사람만이 만 입이 있어도 다 할 수 없는 찬송을 부를 수 있는 것이죠. 앤드루 머레이라는 사람이 겸손이라는 작은 책이 있어요. 그 글 속에 누가 겸손할 수 있는가? 거기 그런 말이 있어요. 겸손은 배우고 싶어도 배워지지 않는 게 겸손이라고. 아무리 겸손하려고 배우려고 해도 노력을 해도 배워지지가 않는 게 겸손이라고. 근데 어떻게 겸손을 배울 수 있는가? 겸손할 수 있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내가 하나님 앞에 피조물이라는 것을 깨닫고, 두 번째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인인가를 깨닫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성도라는 것을 깨달을 때만 겸손이 내 안에 시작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첫째는 뭐라고요? 내가 피조물인 것을 깨닫고, 두 번째는 죄인인 것을 깨닫고, 세 번째는 성도인 것을 깨달을 때 비로소 겸손이 내 안에서 채워지기 시작한다고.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함께 이 세상에 오래 믿음으로 살면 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은 뿌리가 교만하니까 누가 내가 하나님 앞에 피조물인 인생인 것을 깨닫고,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성도 하나님의 은혜로 바꿔주신 생명을 살고 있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때만 비로소 겸손할 수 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무익한 종인 것을 깨달을 때만 겸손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7절의 말씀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자신이 아무로 뛰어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순복하지 않은 것은 교만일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탁된 삶, 무익한 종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안개와 같은 인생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어졌었을 때 그때 마귀를 대적하고 그것이 마귀가 너희를 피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 마귀라고 하는 것이 뭔가 어떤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그 말씀이지만 그 마귀라는 말 뜻은 비방하는 자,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서 이간질하는 그 악한 영을 마귀라고 하는 것이죠. 그 마귀를 대적하라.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뜻은 마귀는 우리가 이기지 못할 대상이 아니라 이길 수 있는 상대이기 때문에 대적하라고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할 때, 대적한다고 하는 말이 디도서에 보니까 다른 말로 기록되어져 있지 않아요. 마귀와 더불어 싸우라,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러고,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게 뭔가? 선한 증언을 하라. 선한 증언을 하는 것이 선한 싸움을 하는 것이다. 선한 증언을 한다는 것은 내가 어떤 경우든지 하나님 자랑하고 어떤 경우든지 그리스도인 되었음을 표방하고 선언하며 고백하며 살아가는 삶, 그 깃발을 들고 살아가는 자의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선한 싸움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살아가는 육박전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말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것 어떤 경우든지 내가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이라고 하는 것을 깃발을 들 때 마귀가 우리를 대적할 수 없다. 그 말씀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8절 마지막 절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를 도망하게 한다고 하는 것, 그 앞에 있는 말씀 속에 있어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마귀가 너희를 피하리라. 이 말씀은 마귀가 피하니까 우리는 어떻게 될까? 하나님과 더 가까운 삶이 되어지는 게 아닙니까? 하나님과, 이 말씀은 거꾸로 말하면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마귀는 알아서 도망간다는 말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마귀는 알아서 도망간다. 마귀를 쫓는 일은 이 마귀가 달라붙어서 이 마귀를 어떻게 이기는가 염려하지 않아도 돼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마귀가 틈을 탈 수 없다고 하는 말씀. 오늘 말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가까이 해 주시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마귀는 이미 멀리 도망가 있고 마귀가 너희들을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런 말씀. 그러므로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라. 이것도 저것도의 삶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과 가까운 삶이 되어지고, 그럴 때 마귀를 대적하는 삶이 되어지고, 그 마귀를 대적하는 삶이 되어졌을 때 비로소 우리가 다툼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통회하며 하나님 없이 살려고 했던 것을 안타깝게 여기고 그것을 애통하게 여기며 살아가게 되어졌었을 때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말씀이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인 것이죠. 11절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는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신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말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는가? 1장의 말씀, 판단과 차별에 대한 이야기를 1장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배웠죠. 원래 성경은 장절이 나누어져 있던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아마도 야고보서를 받는 사람들에게 가장 다툼, 그 공동체는 다툼과 분쟁이 많았던 교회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툼과 차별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고 구구절절 다툼과 분쟁에 대한 이야기가 왜 생겨나고 있으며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툼과 분쟁은 의견이 달라서가 아니라 개성이 달라서가 아니라 교만해서 너의 정욕 때문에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그러므로 어떻게 하든지 정욕을 깨트려서 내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임을 깨닫게 은혜로 하나님의 평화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넉넉한 은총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질 수 있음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가 시작되어졌습니다. 안개와 같은 인생인 것을 기억하고 나그네 같은 인생인 것을 기억하고 무익한 종임을 기억하고 피조물인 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죄인, 용서받은 죄인인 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성도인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 하나님의 주시는 겸손의 마음이 우리 안에 시작되어지는 은총, 그 은혜가 모두에게 임하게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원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경험되어지는 축복의 하루 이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함께 예수의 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인천연희교회 사랑하는 모든 통독자들, 모든 낭독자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오늘도 코로나의 아픔 속에 질고 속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 병상에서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오늘도 이 아침에 일터로 달려가는 믿음의 권속들, 오늘도 멀리 외국에 나가 있는 자녀들, 군문에 있는 자녀들, 요양원에서 하루를 지나고 있는 믿음의 권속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교회 부름받은 모든 종들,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속장으로 교사로 부름받은 모든 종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교회 여러 가지 우리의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는 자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수술을 앞에 두고 기도하는 종들이 있습니다. 잔치를 앞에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일들 속에 하나님이 도와주심을 기대하면서 기대하며 기도하는 종들이 있습니다. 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허락해 주신 분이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뿌리가 교만한 인생들 어찌하오리까? 주여, 오늘도 말씀 주셨사오니 하나님 앞에 피조물된 인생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죄인된 인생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성도인 것을 기억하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로부터 내리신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가 함께하는 충만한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안개 같은 인생일지라도 시기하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이 내 안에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사랑에 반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한 기도 제목 갖고 나온 이들이지요. 하나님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소원을 아뢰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주님 열납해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